전에 좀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제목은 죄 바이러스 치료법이라는 제목입니다. 우리 한국 영화 중에 이제 감기라고 하는 영화가 나오는데요. 잠깐 광고를 보니까 이 바이러스가 전염이 되는데 3초마다 이 한 3, 4명씩 전염이 되고 치사율이 100%, 그러니까 그 감기에 걸리면 100% 죽는다는 거예요. 물론 영화의 내용이지만 이 육체에 감기가 걸리면요, 몸에 증상이 나옵니다. 어떤 사람은 열이 막 고열이 올라가고, 어떤 사람은 콧물이 나고 코가 막히고, 또 몸이 오실오실 춥고 여러 가지 증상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 몸이 안 좋은 것은 알게 모르게요, 이 세포들, 바이러스들이 우리 몸에 들어오는 겁니다. 그래서 그 몸을 병들게 만들고 그리고 힘들게 만들고, 치명적인 것은요, 감기 때문에 여러분 죽어가는 사람들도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 감기가 걸리고 폐에 전염이 되고 폐렴이 오고 더 가만히 놔두면은요, 감기를 무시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바이러스로 인해서 지금 마지막 시대에 많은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것이 사실은 바이러스입니다. 이것이 자꾸 변형이 되고 변종이 되어가지고 더 강력한 바이러스가 돼서요, 어떠한 약으로도 치료할 수 없는 그러한 강력한 바이러스들이 형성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육체에도 여러분 이 바이러스가 들어오면 몸이 병들고 아프지만 우리의 영혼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우리의 영혼도 여러분 바이러스가 들어오는 거예요. 죄라고 하는 이 바이러스가 들어옴으로써 우리의 영혼을 병들게 만들고 우리의 영혼을 영적으로 침체되게 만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 말씀을 잘 듣고요, 우리들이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영적으로 건강하게 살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 영적인 바이러스가, 죄 바이러스가 여러분 들어오잖아요. 그러면은 마음의 평안함이 깨집니다. 여러분 어떤 도둑질을 내가 내 의도와 상관없이 나도 모르게 어떤 물건이 있어서 그걸 훔쳐가지고 집에 가지고 가고 자기가 원래 가지고 있을 때 그 마음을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죄가 들어오면요, 마음의 평안함이 깨져버립니다. 불안과 두려움이 찾아오게 됩니다. 온갖 걱정과 염려와 근심이 그 마음에 막 찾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죄가 들어오면은요, 먼저 확인해야 될 것이 내 마음이 불안하고 두렵고 공포가 있고 걱정되는 일, 염려되는 일이 많이 있으면 혹시 내 영혼에 바이러스, 이 어떠한 죄된 것이 나의 안에 들어온 것이 아닌가를 한번 점검을 해봐야 됩니다.
두 번째는 여러분, 죄 바이러스가 우리 마음속에 들어오게 되고 영혼 속에 들어오게 되면 기쁨을 빼앗기게 됩니다. 마음에 기쁨이 없어요. 얼굴에 웃음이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 웃음이 있는 사람들은요, 영적으로 그 마음이 건강한 사람들이에요. 어떤 사람은 웃음이 없습니다. 웃음. 아무리 웃긴 얘기를 해도 개콘을 봐도요, 왜 웃는지를 모르고 가만히. 다른 사람들이 한참 웃을 때 지금이 웃어야 될 때인가 보다 하고 따라 웃는 사람들도 있어요. 여러분, 정말 건강한 사람은 기쁨이 있는 사람. 네, 여러분 영적으로 죄가 들어오면은요, 여러분 사람 하나 죽여놨는데 마음에 여러분 기쁨이 있겠습니까? 기쁨이 없습니다. 마음이 늘 냉랭하고 몸이 건조한 감정으로 하루하루가 기름칠을 하지 않은 그 기계를 가지고요, 빡빡한 것 가지고 하루를 그냥 살아가는 그런 느낌입니다. 얼마나 힘든지 모릅니다. 죄를 가지고 살면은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 다 내게로 가는데 무거운 짐을 가지고 여러분 우리의 인생을 한 걸음 한 걸음 죄 바이러스가 걸린 상태에서 여러분 죄짐을 지고 인생을 걸어가면 너무너무 힘들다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죄 바이러스 걸리면 사랑이 식어집니다. 마음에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싹 사라지고 사람들도 다 귀찮고 만남도 귀찮고 전화 오는 것도 귀찮고요, 모든 것이 인간관계가 다 귀찮고 매사가 다 귀찮고, 다 누군가가 뭐 조금 잘 되면은요 시기 질투가 나고 미우고 지금 것이 잘나면 얼마나 잘났냐 하면서 여러분 그 사람에 대해서 안 좋은 점만 막 얘기하고 미움과 시기와 질투와 증오가 그 마음에 가득 차게 되는 것입니다. 영적인 바이러스가 걸리면 얼마나 무서운 일이 일어나는지 모르겠어요. 네 번째는 여러분 영적인 바이러스가 걸리면 인내하지 못합니다. 사람이 참지를 못하는 거예요. 요즘같이 장마와 더위가 이렇게 좀 길게 가니까요, 많은 사람들이 짜증이 나가고, 어저께도 보니까요 새벽에 세탁기를 또 그 사람은 또 왜 또 새벽에 또 세탁기를 돌리고, 세탁기도 좀 좋은 걸 좀 돌리면 되는데 달달달달달달 하는 걸로 새벽 한 두세 시에 그걸 돌려놓으니까요, 옆집에서 조용히 하라고 말싸움이 나서 칼로 9번을 찔렀는데 그 사람은 또 죽지는 않았어요. 생명에는 위협을 느끼고 어디를 찔렀는지 9방을 찔러도 죽지를 않아요. 잘못했다는 게 아니라 여러분 이 위층 아래층 여러분 아파트 소음도 엄청나게 지금 문제가 됩니다. 저희 아파트에도 보니까 그게 광고가 계속 붙고 있어요. 위층 아래층. 위에서 여러분 막 그냥 떠들면은요 밑에 층 그대로 나오고, 요즘에 여름이라서 더우니까 문 다 열어놓고 사니까 얼마나 시끄러워요. 어떤 사람은 TV를 한 볼륨을 12 정도만 올리면 30, 40, 50 막 올려놔가지고 온 아파트에 무슨 광고를 하는, 이게 무슨 소리인가 하면 이게 드라마 소리예요, 드라마. 기가 막힌 일이 한두 번. 어떤 사람은요, 전화기 앞에서 전화기를 하다가, 요즘에는 다 핸드폰 쓰니까 그런 일이 별로 없는데, 공중전화 앞에서 막 뒤에 사람이 급한데 앞에 사람이 그냥 막 웃으면서 기다리는 거 뻔히 알면서 동전을 계속 넣는 거예요. 열받으니까 전화기 그냥 하고 있는데 가서 뒤통수 때리고 둘이 막 싸우고 별짓이 다 일어나는 거예요. 사람들이 지금 참지를 못합니다. 참지를 못합니다. 얼마나 오래 참지 못하고요. 말세 현상 중에 하나가 성경에 예언하기를 사람들의 마음이 강팍해진다, 마음이 딱딱해진다라는 겁니다. 굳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암에 걸리면 왜 안 좋냐? 암은 여러분 이 세포를 단단하게 견고하게 딱딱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암은 결국에 사람을 강직하게 만들고 육체도 딱딱하게 만들어주듯이 마음에 여러분 영적인 바이러스 죄가 들어오면요 마음이 딱딱해집니다. 다섯 번째는 의욕 상실입니다. 매사할 뭐 어떠한 일을 할 의지도 없고 즐거움도 없고 재미도 없고 기쁜 일도 없고 꿈도 없고 소망도 없고 미래도 없습니다. 하루하루 사는 것이 귀찮습니다. 그냥 빨리 죽었으면 좋겠는데 또 자살하면 지옥 갈 것 같아서 자살을 못하겠고, 그런 여러분 인생이 얼마나 아침에 눈 뜨는 것도 힘들고 잠자니까 잠도 잘 안 오고 하루하루가 고통스럽게 의욕 상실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정말 웃지만 웃는 게 아니에요. 네? 아무것도 희망이 없는. 여러분, 이 영적인 바이러스에 걸린 사람들은요 정말로 여러분 힘듭니다. 근데 현대의 많은 사람들이 알게 모르게 이 영적인 바이러스에 걸려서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마음의 평안이 깨지고 기쁨이 사랑이 식어지면서 강팍한 마음으로 살아가면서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다 그냥 사람들이 일반적인 사람들의 삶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서 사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병원에 가야갖고 육체에 감기 걸리면 진단을 받아야 됩니다. 선생님이 물어봅니다. 뭐 배가 아파서 뭐 잘못 먹은 거 없느냐? 내가 어저께 초복이어가지고 보신탕을 먹었는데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 초복이라고 또 우리 노현영 집사님이 그 전날 밤 12시에 우리 같이 개고기를 엄청나게 먹었습니다. 여러분, 뭔가 원인이 있어요. 창문을 새벽에 활짝 열고 잤더니 막 감기가 걸렸다. 원인이 있습니다. 여러분, 영적인 바이러스가 걸리는 것은요 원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그런 증상이 있으면 원인을 찾아야 됩니다. 원인을 찾을 때 여러분 먼저는 성령님께 의지하면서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 자신은 몰라도 여러분 성령님께서는 모든 것을, 나에 대한 모든 정보와 삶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십니다. 모든 것을 통찰 다 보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 그래서 내가 왜 병이 걸렸는지 사실 모를 때가 있어요.
그런 때 성령님을 의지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제가 영적으로 이렇게 침체가 되고 무력하고 영적으로 병든 것 같은데 도대체 저는 원인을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성령님 알려주세요 하고 했을 때 성령님께서 어느 때는요, 사건을 딱 생각나게 하시든지 어떠한 일이 떠오르게 하시든지 과거의 어떠한 일들이 생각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적인 질병이 걸렸을 때 성령님을 의지하는 일은 너무나 중요한 일입니다. 성령님을 의지할 때요, 성령님이 알려주십니다. 또 여러분, 나 자신을 진단해보는 방법 중에 하나는 자기 자신은 누가 가장 잘합니까? 애인이 가장 잘 알아요? 남편이 가장 잘합니까? 본인이 가장 잘합니다. 자기 자신이 가장 잘하는 겁니다. 자기가 있었던 삶을 한번 이렇게 살펴보는 것입니다.
바꿔줘.
여러분, 우리가 오늘 계시록 2장 이 에베소 교회에 보내는 편지를 이렇게 보았는데요. 이 요한이 계시록에 있는 이 소아시아에 있는 에베소 교인에게 편지를 보내는데 이 에베소 교회에는 참 칭찬할 거리가 많이 있었던 교회입니다. 칭찬할 거리가 많이 있었습니다. 2절에 보니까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하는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내가 드러낸 것과, 이들은요, 이 하나님 앞에 칭찬을 들을 만한 신앙생활을 잘했던 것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책망할 것이 하나 있었습니다. 책망할 것이. 그것이 바로 5절 말씀입니다. 우리 5절 말씀을 우리 한번 다 같이 한번 크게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여러분, 이 에베소 교인들의 문제는 다 잘하는 것이 있었지만 실상으로는 정말 중요한 것이 있었는데 어떠한 신앙의 행위를 하긴 하는데 그 밑바닥에 여러분 병들었는데 첫사랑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첫사랑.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첫사랑, 첫 믿음을 잃어버리고 신앙인이기 때문에 신앙생활을 하긴 하는데 거기에 힘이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마음에서, 강팍한 마음에서, 영적인 질병이 있는 상태에서 주의 일을 하는 게 여러분 아무런 힘과 아무런 열매도 나타나지 않습니다. 얼마나 여러분 이게 무서운 일인지 모릅니다. 신앙생활, 교회는 왔다 갔다 하지만 하나님과의 어떤 예수님과 나와의 개인적인 그러한 관계에 있어서 아무런 어떤 힘을 발휘하지 못하고 그냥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교인. 여러분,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을 교인이라고 합니다.
교이?
교회 다니는 사람. 교회 다니는 사람은요, 천국에 갈지 안 갈지 보장되지 않습니다.
아니, 교회만 다니면 천국 간다더니 이것도 목사님 무슨 더 말입니까? 여러분, 성도는 구별된 자라는 겁니다. 세상과 구별되게 사는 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교회만 시간 내서 교회에 왔는데 교회만 다니는 사람이 되지 마시고 여러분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 영적인 바이러스가 들어오면 성령님을 의지해서 또 자기 자신의 삶을 이렇게 돌아보면서 여러분 바이러스를 확인해 봐야 돼요. 어디서 어떤 경로를 통해서. 여러분, 우리 오 감각을 통해서 여러분 우리 영혼과 마음속에 생각 속에 자꾸 정보들이 막 들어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눈으로 보는 것을 조심해야 됩니다. 눈으로 무엇을 보느냐는요 대단히 중요한 것입니다. 그 사람의 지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눈으로 어떤 것을 보느냐. 영화도요 좋은 것을 발견해요. 지난주에 여러분 19살짜리 그 남자아이가 여자아이를 성폭행하고 그 성폭행 아이를 죽이고 죽인 것으로 끝난 게 아니라요. 이 공업용 커터칼로 얼마나 잔인하게 이렇게 해놨는지 모르죠. 그 아이 인터뷰하니까 여러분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호러 영화가 뭐냐면 공포 영화입니다. 발음이 제가 좀 많다고. 이 공포 영화를 너무나 많이 보고 잔인한 영화를 너무나 많이 보고 이 약간 이 안 좋은 음란한 영화들을 많이 보고 나니까 그렇게 하고 싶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강간범들 여러분 이렇게 잡아갖고 검사를 해보면요, 그 컴퓨터 하드디스크에 어마어마한 포르노 그러한 또 음란 영화들 그런 것들이 많이 있는 것을 봅니다. 요즘에 영화들이요 좋은 영화들도 많이 있지만 공포 영화들이 너무나 사람들을 잔인해요. 웬만하게 여러분 사람들이 여러분 그냥 사람을 칼로 푹 찔러 죽이면 사람들이 재미없다고 안 본다. 그러니까 찔러갖고 휘저어가지고 분해를 해가지고 그걸 난도질 해가지고 나중에 그걸 또 자기가 먹기도 하고 별짓을 다 해야지 사람들이 아 조금 잘 만들었구나 이런다. 그러니까 그걸 보고 그대로 쫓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아이들이 얼마나 무서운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지금 시대가요 알게 모르게 겉으로 드러나는 것과 속에 여러분 속에는 정말 무섭게 무섭게 이 악한 세력들이 많은 청소년들과 지금 자라고 있는 어린 아이들이요 다 지금 핸드폰과 컴퓨터와 인터넷, 우리나라가 이 IT 산업이 너무나 많이 발전을 했습니다. 너무나 좋은 현상이기도 한데 모든 도구는요 좋은 요소도 있지만 이것이 잘못 사용하면요 정말 치명적인 악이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요 핸드폰 조금만 하면 너무나 많은 정보들을 눈으로 귀로 여러분 들을 수 있는 것들, 우리 영적인 병이 걸릴 수 있는 그런 바이러스들이요 너무나 많이 지금 노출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럴 때 여러분 이 죄의 경로가 어디서 들어오는지를 잘 봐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내가 무엇을 보느냐, 이거 대단히 중요합니다.
크게 하면 다시.
내가 무엇을 듣느냐 대단히 중요합니다. 설교 시간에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거 여러분 너무나 중요합니다. 들음에서 믿음이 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배 시간 1시간 드리는 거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아무것도 아닌 게 아닙니다. 치열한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여러분 하나님의 이 백신, 약들을 여러분들에게 투입하는 시간입니다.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을 여러분 받고 있는 그러한 시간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여러분 이 영적인 내가 잘못된 그러한 것들이 어디서 들어오는가 그것들이 있으면요, 차단을 해야 됩니다. 차단을. 요셉이 여러분 얼마나 위대합니까? 요셉이 여러분 또한 제가 이렇게 들어왔을 때 그것들을 딱 뿌리칠 수 있는 그러한 이 방어 시스템이 아주 잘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영적인 그러한 질병에서 치유받을 수 있는 첫 번째 해결 방법은 여러분 오늘 말씀해 보니까 잘 생각을 하고 생각한 것 중에서 어떤 것을 깨달았으면요, 회개하는 겁니다.
나 홀리데 보낼 거야.
우리 한번 따라합니다. 영적 처방 첫 번째는 회개하는 것이다. 다시 한번 합니다. 영적 처방 첫 번째는 회개하는 것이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제 바이러스가 들어왔을 때 회개하는 겁니다. 회개는요, 하나님 저 잘못했습니다. 눈물 한번 흘리고 그걸 끝나는 게 아닙니다. 회개 플러스 눈물도 흘리고 그러지만 거기에 합당한 열매가 있어야 됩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도둑놈이 회개했으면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회개하고 교회 나가서 그 주간에 또 도둑질하고 하고 그 다음 주에 또 회개하고, 그것은 참된 회개가 아니에요. 끊어버려요. 끊는 거 도둑질 하지 말아야지 하지 말아야지 하고 도둑질 안 하는 것도 회개지만 여러분 그 단계에서 끝나서 그 끝난 것이 아니라 자기가 열심히 땀을 흘려서 노력을 해서 선한 일에 동참을 하는 아름다운 열매가 맺혀지는 그 단계까지 가는 게 참된 회개인 것입니다. 우리 기독교가 말하는 회개를 여러분 너무나 사람들이 그냥 눈 한 번 감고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라고 생각을 하니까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기독교에 대해서 오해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참된 회개는 회개에 합당한 열매, 회개에 합당한 행위가 나타나야 됩니다. 끊어버려야 돼요. 여러분 변화되지 않는 것은요 힘이 없습니다. 변화되지 않는 것은 복음이 아닙니다. 변화돼야지만이 참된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복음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변하지 않고 과거와 똑같은 삶을 살아가는 것은요, 아무런 교회가 왔다 갔다 할지 몰라도 여러분, 하나님이 인정해 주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요, 뭔가 도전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영적인 바이러스가 들어오는 통로와 모든 것들을 사실은 나는 알고 있습니다. 그거를 끊지를 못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힘있게 능력있게 그것을 끊고 변하려고 하면 하나님이 도와주시고요, 그 질병에서 건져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여러분, 말씀입니다. 말씀. 이 약을 투여하잖아요. 여러분, 감기 걸리면요, 약을 막 투여하면요, 우리 몸에서 보이지 않는 전쟁이 막 일어나는 겁니다. 바이러스하고요, 이 백신하고 막 싸워갖고 백신이 하나하나 다 잡아먹든지 죽이든지 무력하게 하든지 해갖고 그것을 여러분 소멸시켜버리는 겁니다. 여러분, 영적인 바이러스가 들어왔을 때 성경을 봐야 돼요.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 계속해서 읽어야 됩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그때는 성경을 억지로라도 읽어야 됩니다. 여러분, 참 신기합니다. 우리도 생활을 이렇게 하다 보면은요, 때로는 넘어질 때도 있고, 목회자로서 성질을 내지 말아야 하는데 성질을 확 낼 때도 있고, 아내한테도 가끔은 성질 낼 때도 있습니다. 아이들한테도 가끔은 성질 낼 때도 있어요. 그럼 아이들한테, 저는 아이들을 댈 수 있는 데서 손을 이렇게 때리지 않으려고 하는데, 제가 살면서 한 3번 정도 손을 댄 거예요. 손을 대고 나니까 때리고 난 이후에 얼마나 후회가 되는지 모릅니다.